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모두 잘 살아 계신가요? 정말 이제는 뭐 체념을 할 정도로 할 말이 없는 네, 증시의 흐름인데요. 오늘도 음봉으로 네, 시작은 그래도 본전 수준에서 하다가 예, 계속해서 하락하는 국내 증시를 보면서 참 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뭐 만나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단톡방에서나 다들 예, 주식창고에 겁난다, 예, 그런 하루였고요. 예, 코스피 제 종목 보시다시피 예, 뭐 희망이 안 보이죠. 전부 파란불. 삼성 에스디아이, 한화솔루션 같은 거 이제 더 이상 하락 그만하고 반등이 나올 법도 한데 계속 하락하고, 롯데케미칼 십 퍼센트, 네, 십 퍼센트 급락을 하고, 그리고 전종목 이절 챌린지도 콘중, 롯데지주 계속 하락하는 굉장히 힘든 네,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조금 이제 희망을 오늘 준 종목들이 있는데요. 네이버, 네이버라도 좀 익절을 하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오늘 그래도 이 힘든 와중에 빨간불로 이제 양봉으로 올라섰다. 네, 요런 이제 또 희망을 보고, 에스제이그룹 오 퍼센트 네, 반등 나와줬다. 에스제이그룹 뭐 사실 뭐 특별히 지금 뭐 호재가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뭐 실적도 뭐 조금 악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무튼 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시총이 작다 보니까 조금만 수급이 들어와도 또 상승을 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제이씨케미칼, 평소 같으면 뭐 왔던 나이스, 막 기분이 아주 좋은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급등인데요. 워낙 하락이 그동안 <laughs> 컸다 보니까 십일 퍼센트가 급등을 해도 뭐 크게 동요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어, 급등하니까 좋네 라고 생각하는 정도고요. 요게 이제 오른 이유, 이유는 네, DS단석이 오늘 상한가를 갔죠. 오늘 또 단톡방에서 항상 좋은 소식 공유해 주시는 홍민님이신데 DS단석 주당 두 주 무상증자 결정. DS단석하고 그리고 제이씨케미칼이 같이 바이오디젤 업체다 보니까 뭐 따라서 일단 급등을 해준 것 같은데, 제이씨케미칼도 뭔가 좀 내일 아니면 이번 주에 좀 공시를 내주면은 주주환원 목적에 공시를 내주거나 DS단석처럼 큰 계약건 공시를 내주거나 하면은 좀 같이 가줄 텐데, 그냥 따라가는 거로는 조금 한계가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네, DS단석 덕분에 십일 퍼센트라도 반등 나온 거 고맙고요. 일단 내일, 내일이라도 좀 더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가지고 익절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아바코, 아바코 오늘 아쉽네요. 아바코 오늘 빔을 쏴주나 싶었거든요. 예, 오늘 장중에 칠 퍼센트나 이렇게 급등을 해가지고 제가 이게 이제 조금 설레발을 쳤죠. 예, 엘지 디스플레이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쭉 늘어나는 디스플레이 개발을 했고, 이에 따라서 케이엔더블유가 상한가를 갔고, 그리고 그것 따라서 아바코가 이렇게 상승을 하길래 어, 오늘 좀 오르나 했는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파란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정말 조금 아쉽고요. 예, 힘이 안 나네요. 여기서 좀만 더 올랐으면은 딱 익절하고 오늘 또 희망을 보면서 마무리할 수가 있었는데 아쉽게 됐고요. 그래도 아바코는 실적이 받쳐주니까 기다리고 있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예, 오늘 제가 추가 매수했거든요. 추매하자마자 네, 또 두들겨 팼습니다. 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엔에프, 네, 많이 사기엔 조금 저도 부담스러워서 일단 한 천만 원 정도, 그때 코엔텍으로 삼천육백 정도 현금이 들어와서 그 중에 일부로 추가 매수를 했는데요. 예, 또 떨어지네요. 사실은 이 시총 지금 현재 수준이 높은 수준은 아니거든요. 지금 이엔에프테크놀로지 보면 피비알로는 네, 영 점 오칠 배, 예, 피비알로 영 점 오칠 배 수준이고, 주요 재무를 보시면 예, 전년도는 뭐 실적이 좋지 못했어요. 영업이익 이백사십칠억, 당기순이익은 이제 마이너스로 찍혀 있는데, 여기 분기 실적 보시면은 일 분기, 이 분기 합쳐서 이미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억 정도를 했기 때문에 이백사십억 정도 했네요. 이백사십억 정도 했기 때문에 시총 이천백억 정도는 그렇게 부담되는 네, 그런 수준은 아닌데, 반도체, 특히 삼성전자가 너무 가지 못하다 보니까 과하게 좀 하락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주가 수준이 많이 좀 과하게 하락한 수준이 아닌가 해서 오늘 추가 매수를 했고요. 다만 큰 돈을 태우기에는 조금 부담돼서 일부만 좀 매수를 했습니다. 혹시 이제 이번 주에 삼 분기 실적이 나올 텐데 삼 분기 실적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뭐 지금 주가 수준이면은 추가 매수를 더 할 생각도 있고요. 그건 일단 당분간은 좀 홀딩했다가 삼 분기 실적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를 보시면 일단 플러스 있는 거라도 하나, 딱 유일한 플러스 네이버, 네, 요게 삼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요게 이제 빨리 좀 하나씩 익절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고, 그래도 최근에 익절을 했기 때문에 또 희망을 갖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사실 네이버 같은 거, 네, 전혀 걱정할 지금 실적은 아닌데, 네, 주가는 가지 못하는 지금 국장 전체적으로 많이 지금 네, 다운돼 있는 네, 그런 분위기 속이고요. 여기 코스닥 계좌는 아바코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네, 정도 돼 있고, 제이씨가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정도 오늘 급등해서 그나마 회복을 해줬고요. 내일 상한가 정도, 예, DS단석 따라서 상한가 정도 나오면은 예, 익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내일 상한가까지는 바라지 않고요. 아무튼 오늘처럼 좀 큰 상승 나와줬으면 좋겠고, 이엔에프는 추매해서 그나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안쪽으로 돌아온 그런 상황이네요. 예, 코스피 계좌도 예, 사실 처참합니다. 예, 처참하고요. 요즘 저도 참 주식 계좌 열어보기가 겁나는 예, 그런 요즘이긴 합니다. 이제 뭐 그나마, 예, 그나마 이제 국채들 국채들이 조금 트럼프 때 이제 급락했다가 다시 조금 올라오고 있고 국채 비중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일단 버티고 있고요. 그런 걸로 계속 좀 현금화를 계속 하면서 일단은 좀 기를 축적했다가 좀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월요일부터 좀 힘이 안 나는 하루긴 한데요. 뭐 상법 개정 등 계속 주식이 크게 하락한 거를 정치권에서도 일단 관심은 갖고 있으니까 좀 기원을 해보면서 또 아침에는 이런 미국 행동주의 펀드, 예, 돌턴 인베스트먼트가 예, 우리나라 주식이 초특하 세일 중이다. 예, 금투세 폐지와 상법 그리고 value up 맞물리면은 기지개 켤게다. 이런 또 희망 회로가 있으니까 또 희망을 가져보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